어, 어디까지 선생님께서 맞추실 수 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저, 쟤는 안티가 분명하다니까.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내가 였으면 살짝 위험했네.
어.
어, 얘한테 먹힐 뻔했어. 아, 이랬어.
자, 선생님께서 이제 그동안 블라인드 신점 많이 보셨잖아요.
네.
오늘은 제가 공개를 하고 시작을 할 겁니다.
아, 네.
대신에 오늘은 선생님과 이제 신점 대결할 상대가 하나 있습니다.
나랑?
네.
네.
누가 더 잘 맞추나.
네.
근데 이제 그 상대는 이제 저희 챗지피티 혹시 아실까요?
어. 챗 지피티가 뭐야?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인데 이제 뭐 무엇이든 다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에이아이예요.
피디야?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동일한 인물의 사주를 선생님과 챗지피티한테 드릴 거고, 그래서 선생님께서 느껴지는 것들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개쪽을 줄라가지고 진짜. 야, 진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디까지 선생님께서 맞추실 수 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저, 쟤는 안티가 분명하다니까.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오늘 신점 보실 인물은 방송인 이경실 씨입니다.
아,
이경실 씨고, 제가 지금 바로 한번 사주를 한번 불러드릴게요.
아, 이제 대놓고 이제 사주를 이렇게 하고 맞추라 이거야?
네, 맞습니다.
어. 블라인드가 아니고?
블라인드 아닙니다, 오늘.
아, 죽겠네, 진짜.
자, 자, 음력 기준으로 천구백육십 년 일월 이십일입니다.
아, 음,
우선 첫 번째로 이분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운세를 한번 말씀해 주세요.
육십 년.
이십 일.
병오생, 병오생이구만.
맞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운세 칠월부터 십이월.
이 하반기. 어, 하반기 운세. 일단 본인 일신으로는 나쁘진 않아.
음.
근데 본인 일신만 빼고는 다 안 좋아.
오.
어, 본인 이름으로는 나쁘진 않지만 본인 주변으로는 시끄럽고, 그러니까 본인 말고는 다 별로 안 좋은데, 일단은 왜 그런지 모르지만 상문이 들어온다. 집안 우환이 끼고 상문이 들어온다.
음.
상문이 들어온다는 건 집안 조상문이 열리는 거잖아. 그래서 올 하반기로는 집안의 가족사에 애사가 있을 거다. 가족이 잃는 것도 있어. 나가는 가족이 있으면 들어오는 경사도 있고 나가는 애사도 있다. 그래서 관혼상제가 들어온다, 집안에. 그렇게 하고 약간 구설이 오르고 관재가 들어와.
어.
관재, 그 다음에 손재. 그래서 금전이 잃는 수가 있고 명예가 실추가 된다고 나오거든. 내가 그러잖아. 가족사라, 가족으로서 어, 실추되는 명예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조금 올 하반기가 시끄럽다.
하반기의 전반 운세는 시끄럽다.
어, 시끄럽다, 소리가 많다. 근데 그거를 내 이름으로 누르고 가느라 예, 애쓴다, 아, 욕본다 라고 나와요.
아, 음, 음, 네.
집안 사람들의 시끄러움을 내가 눌러주느라 애쓴다라고 나옵니다.
어. 그러면 하반기에 뭔가 좀 인간관계 이게 조금 문제가 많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쵸. 내 가족으로 인한 인간관계, 구설, 소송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어, 그래서 나로 인해서 보다는 내 옆집이나 내 주변 사람들의 그런 시끄러움을 내가 애써 누르고 가는 추세인 거지.
음,
어, 내 유명세로 그걸 누르고 가는 거지.
음,
어, 그래서 근데 또 나 역시도 건강이나 이런 걸로 조금 어, 이상설.
음,
어, 그러니까 너무 피곤하잖아. 피로가 누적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건강 쪽으로 이상설, 누적설, 그래서 과로설 막 이런 거. 그래서 나를 포함한 내 집안으로서 좀 관혼상제가 열리는 건가 있어. 그래서 자꾸 집안으로서 곡소리가 난다 그런 거지. 그러니까 안 좋은 수가 많이 들어오지 올해. 올 내년이 그래.
어,
내년까지 보기는 뭐 올 내년 연달아서. 그래서 집안에서 상복, 상문이 보인다.
음,
응.
어. 그러면 그 재물운은 좀 어떨까요?
재물은 이 양반이 워낙에 내가 그랬잖아.
네, 음,
손해 수 있다고. 금전이 상하고 이렇게 쓰나미처럼 나가 보인다고. 근데 옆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 내가 또 그걸 억지로 억지로 또 채워요. 없어지면 채워놓고 없어지면 채워놓는 꼴이지. 그러니까 곳간에 이쪽은 없애고 이쪽은 채우고 그래.
어, 음,
그러니라 바쁜 거지. 손해수가 있다.
아,
아, 손에 손재가 있어. 그거 없어지면 또 채우고.
또 채우고,
그러니까 칠월 달은 채우면 팔월 달은 없어지고 구월 달에 채우면 시월 달은 없어지고 이러는 거지.
어, 그러면 문서운
자꾸. 문서는 시월 달에 좀 보여.
시월 달이요?
어, 근데 그게 관재가 될지 내가 관재를 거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들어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시월 달에
네. 그냥 그 문서가 뭐 좀 관재랑 관련된 거예요?
음, 관재랑 관련되는 문서인지 내가 거는 건지 들어오는 건지 그때 시월에.
아, 하지만 관재랑 관련된 문서가 좀 들어온다.
음, 음, 음,
어, 그게 시월쯤.
음,
어, 그러면 뭐 문서라고 하면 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좀 가장 안 좋게 좀 엮이는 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송사지.
송사.
송사. 음.
음, 그러면 세 번째로 건강운.
내가 건강 말했잖아. 피로, 누적, 어, 과로, 자궁 쪽.
안 좋다. 피로, 과로.
어, 피로니까 갑상선이나 이쪽 자궁 쪽.
음, 음,
어. 자궁하고 유방 쪽은 좀 칼이 들어오는 추세니까 어, 그쪽 여성 쪽 질환 쪽으로도 좋진 않다.
음, 어, 음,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자녀운 한번 음. 보면은 좀 어떨까요?
자녀운?
네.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네.
그 관혼상제를 했잖아. 그러니까 나가는 상문이 있으면 들어오는 식구가 느는 추세도 있다고.
네. 음.
그러니까 뭐 결혼이라든지 뭐 식구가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자녀 쪽으로는 식구가 느는 게 보인다. 올 내년 사이에. 그래서 자녀 쪽으로는 조금 늘어 보인다.
음.
어, 근데 또 관혼, 내가 복수, 복을 입는 수도 있으니 부모나 형제나 뭐 이런 쪽으로는 또 복수가 들어오고, 내가 복을 입는데 또 식구는 느는 거니 자녀가 있다면 자녀 쪽으로는 또 그런 좋은 소식이 또 들리기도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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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식구가 어떻게 되나? 아들도 있고 딸도 있어? 어, 그러니까 그쪽으로는 이제 뭐 연애를 한다거나 뭐 이런 소식 있잖아. 연애나 뭐 결혼이나 뭐 출산이나 뭐 이런.
아, 그러면 자녀와의 관계는 어, 좀 어떨까요?
여기서 봤을 때 아들하고는 좋게, 그게 좀, 어, 그리고 딸하고는 또 뭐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고.
좋지 않아요. 음.
응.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이제 챗지피티한테 물어본 내용을 쌤한테 드릴게요.
응. 응.
지금 제가 여쭤봤던 하반기 운세, 재물은 문서운, 건강은 자녀운이에요.
응. 아씨, 아, 틀리면 개, 개쪽인데.
아, 그- 어, 그냥 쭉 보면서 어, 나랑 맞는 것 같은 부분은 맞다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제가 막 날 비웃는 거야. 어, 너 나 비웃었지. 씨. 칠에서 십이월 달 하반기 전반기 운세. 을사년 병화를 도와주는 기운이 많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활동의 기운이 강하고 추진력이 향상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오래된 문제를 해결하기 적기다. 지나치게 질서적이나 자기중심으로 보일 수 있어 인간관계 마찰이 있을 수 있다. 조율과 양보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인간관계, 그러니까 내가 메꾸는 스타일, 그러니까 남이 이렇게 하면 내가 이제 그거, 그거 맞네.
인간관계. 오. 응.
응.
인간관계에 대한 문제.
응.
어.
아이고. 강해지는 수의, 수익운, 을목이 병화에게 편재가 어찌고 저찌고 저찌고 들어오는 돈이나 부수익이 강한 애다. 부동산 매매 투자 거래 부업에 이익이 따를 가능성이 높다. 리스크 관리 필요. 재물이 좋다고 해서 무리한 투자를 피해야 한다. 팔, 구월경 예상치 못한 지출 가능성이 있으면 금전적인 약속이나 보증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 그치? 팔, 구월 손해.
오, 손해. 그리고 아까 시기도 약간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팔, 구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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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구월. 그 다음에 부동산 관련 기획, 토지 문서, 건물 임대 수익, 부동산 관련 문서나 계획의 기회가 따를 수 있다라고 했고, 계약 부동산 법률 등의 어, 문서운 호조, 사회, 시와, 뭐 이렇게 얘는 이렇게 그렇게 간다. 사와 문서 관련 행운이 따를 상, 시기다. 하반기에는 계약, 거래, 이사, 부동산 매매, 공증이 좋은 운이지만 문서 분쟁에 주의. 시월, 십일월 무렵 문서나 계약에 상의 꼼꼼한 검토가 필요하면 사소한 실수로 법적 문제가 번질 수 있다.
응. 와.
어, 변호사나 전문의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관공서 공적인 절차 유리, 관공서 허가, 인허가, 공문서 처리 순조롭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오, 그렇지.
어.
기본적인 건강의 양호, 사주의 불기운이 강한 병으로 에너지가 넘치는 편이므로 하반기에 비교적 건강이 안정적이지만 과로나 스트레스를 주의해라.
와, 바로.
어, 을목의 사화가 강한 해이기 때문에 과잉으로 인해 소화기 계통 심한 고혈압 신경성 주의가 필요하고 수분 부족으로 신장계통, 방광계통, 내가 진짜 자궁 쪽 얘기했지.
와. 네, 네.
어, 어, 계통 그다음에 가서도 수분이 필요하다. 어, 걷기, 요가, 명상을 해라. 어, 라고 나왔네요.
그 밑에 쪽에 자녀운까지 있습니다.
음, 자녀운. 자녀와 관계 상대적으로 부드러운 흐름이다.
어, 자녀궁이 부드럽게 흘러가지만 엄마하고 소통이 계속 교류가 필요하다. 예민한 기운이라 자녀의 감정적인 예민함에 민감하다. 훈육보다는 공감과 대화가 중요하다. 어, 그렇지. 그리고 어, 성장 자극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자녀가 스스로 선택하고자 하는 성향이 강해지는 시기다. 그리고 팔, 구월 갈등주의. 어, 팔, 구월 갈등주의.
갈등주의.
어, 그리고 자녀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다. 특히 사춘기 또는 성인의 자녀가 있다면 독립의 의지를 강하게 표현하는 시기다. 그치? 음.
여기까지만 딱 봤을 때 저는 사실 선생님이 더 정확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것 같으세요?
음. 음.
십 점 만점에?
나는 솔직히 말해서 저렇게 놔둬 보겠다.
네. 아,
<laughs> 응. 저거는 사주풀이지.
이 정도. 예.
그냥 아까 나왔는데 아까 빨간 거 노란 게 화기운 그런 거고, 어, 파란 거 녹색 그거는 그거야.
네. 어.
나도 그렇게 나왔지. 그래서 그걸 내가 풀어준 거야. 파란 거 하얀 거는 아까 문서 관제 그거고, 어, 똑같이 나왔어.
아. 그게 진짜 신기한 게 최근에 그 서울에 있는 집이 팔십 평짜리 집이 그 경매로 넘어갈 뻔했어요.
응. 응. 그치. 응.
그런 법적 문제.
응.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더 정확하지 않나 이거.
그치. 응. 나는 남편 얘기도 나오고 집에 상복수 있다고 나오고 그랬는데 아마 올 내년 수에 이경실 님이 부모님이 계시다면 그러지 않을까, 아니면 뭐 형제라든지 뭐 이런 친한 친분이 있는 지인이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울 일이 생길 것 같긴 해.
그러니까요. 예. 음. 아, 결론은 에이아이는 신점을 따라갈 수 없다.
응? 응. 음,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응. 아직은 나 밥 벌어먹고 살 수 있겠다. 아휴.
아무리 에이아이가 이렇게 발전해도 그죠? 이게 신점을
에, 그러니까 아우, 나 깜짝 놀랐어. 에이아이가 뭐든지 대답한다길래 나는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닙니다 막 이러고 얘기하는 줄 알았어.
네. 사실 그것도 있어요.
아, 진짜?
그거는 이 단계입니다.
어,
<laughs> 그래서 그 에이아이는 이제 대화하면서.
어, 그니까 나 그런 건 줄 알고 깜놀했잖아.
네. 요건 이제 일 차고 이 차는 다음번 촬영 때 제가 들고 올 거예요.
응, 응. 아, 아, 지랄한다. <laughs> 어, 씨, 내 밥벌이를 자꾸 넘본다, 진짜.
그래서 다음에는 에이아이와의 좀 한번 그 대결을 한번 더 제가 준비해보고, 그러면 오늘 <laughs> 십 점 만점으로 평가 내린다면 에이아이 요놈 몇 점 줄 수 있을까요?
아, 아우, 두야. 응, 응.
선생님이 딱 비교했을 때 선생님의 공수와
어, 어, 약간 위협적이긴 했어.
살짝 오, 팔십 점 굉장히 높네.
살짝, 어, 팔십 점? 음, 음, 뭐, 예리하게 찍, 찍네.
이야.
어, 내가 칠, 팔월, 구월 이걸 안 찍었으면 살짝 위험했네.
어.
어, 얘한테 먹힐 뻔했어. 아, 예리했어.
그래도 디테일은 아직은.
아, 아직은 조금, 음,
네. 그러니까 한 줄 평 딱 내려주시면 어떨까요?
음, 내가 이겼다! <laughs> 겪어봐야, 미래점이니까 나와봐야겠지만.
네.
음. 경신이 언니 힘내세요. 그, 그렇게 안 나오길 바랍니다. 미래점은 바꿔갈 수 있어요. 음. 힘내세요. 아무튼 좋은 게 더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